예, 예전에 저희 아버지 이름으로 되어 있던 그 땅을 제가 다시 좀 사야 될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어, 지번이 어떻게 되시죠?
그 풍문리 구십 다시 삼입니다.
아, 그 땅은 매매 가능하네요.
아, 그래요?
진호야, 니 무슨 일 있나?
저 뒤에 우리 아버지 땅 있다 이가. 거기에 소축사를 지어야 될 것 같은데.
그거 농어촌 공사에 얼마 전에 팔았다며.
음, 돈이 급해서 팔긴 했는데 그 땅은 필요하고 돈은 없고 어째 될지 모르겠다.
돈이 있으면 내라도 좀 빌려주면 되는데.
아, 일수야, 이렇게 하면 어떻겠노?
그렇게 해도 되나?
아, 니랑 내랑은 가족 같은 사이니까 내 그 돈은 꼬박꼬박 갚을게. 내 니한테 절대 사기 안 친다.
저 말이 제일 무서워요.
그건 그렇지만.
아, 정 못 믿겠으면은 약정서, 어, 그거 쓰자.
약정서?
어, 이 땅을 담보로 대출 받아서 공사랑 토지 매매 계약은 네가 하고 그 대출금은 내가 갖고 돈 다 갚으면은 땅 소유권은 내한테 넘겨주고.
그렇게 해도 되겠나?
그 계약자 이름만 네가 내한테 빌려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나?
그래 뭐 그러자.
고맙다, 일수야.
명의신탁 약정을 했네요.
음, 차라리 그냥 돈을 빌려주는 게 낫지 않나요?
저희는 굳은 믿음으로 약정을 했습니다. 친구 일수는 약정대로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사일 대출을 받아 농어촌 공사로부터 토지를 매수했고 소유권 이전 등기도 마쳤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 일수에게 두 번으로 나눠 대출 원금과 이자를 지급했고 일수는 공사의 대출금 채무를 모두 갚았습니다.
이번 주까지 대출금 상환 안 하면 압류에 경매 들어갑니다. 빨리 해결하세요.
예, 조합장님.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예.
진호야, 있나?
어, 일수야.
아휴, 와, 무슨 일 있나?
전에 조합에서 돈 빌리는 거 있다 아이가. 그거 빨리 갚으라고 독촉 전화 왔는데. 아, 먹고 죽을 돈도 없는데 어찌해야 되노?
니는 무슨 돈을 그래 빌렸었노?
아, 시골에서 애들 네 명 대학 보내려니까 그렇지. 어찌해야 되노?
아, 그 땅 있다 아이가.
땅?
왜 우리 축사진 그 땅. 그럼 명의만 조합에 넘기면 안 되겠나? 내 조합장님하고 이야기해볼게.
조합장님 깐깐하던데.
그럼 명의만 빌려주고 얼른 돈 갚아야지.
네 땅이니까 네가 그렇게 하라고 하면 할게.
고맙다, 일수야. 일수는 제 요청대로 조합의 매매를 원인으로 하는 토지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쳤습니다. 조합장은 제가 돈을 다 갚을 때까지 기다려주기로 했고요. 그런데
진우야, 네 그 이야기 들었나?
무슨 얘기?
조합이 넘긴 그 땅 저 밑에 동네에 사는 박씨한테 넘겼다는데?
박 씨한테? 아니, 내가 돈 다 갚을 때까지 가지고 있기로 했는데.
아니다. 내가 박씨한테 직접 들은 얘기라니까.
뭐라고? 가보자.
점점 더 복잡해지네요.
아,
아, 조합장님, 그 땅 넘기셨다면서요.
근데요,
그 땅은 제가 돈을 다 갚기 전에 명의만 넘기기로 했잖아요. 근데 그 땅을 넘기시면 어쩝니까?
우리가 뭘 믿고 계속 기다립니까? 벌써 육 년이나 됐는데 아직도 돈을 안 갚는데 대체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그래도 조합장님, 이 사람이 돈 떼먹을 사람도 아니고 한데.
나는 그거 모르겠고 기다릴 만큼 기다렸고 땅도 우리 조합 이름으로 돼 있으니까 문제 없습니다.
그 땅은 원래 제 땅입니다.
나는 여기 하일수 씨하고 계약을 했는데요.
조합장님, 이름만 제 이름이고 진호 땅인 거 아시잖아요.
명예신탁 그거 불법인 거 모릅니까?
우리는 약정서도 다 썼고요. 법대로 했습니다. 계속 이러시면 소송할 겁니다.
뭐 소송이요? 와, 마음대로 하세요.
김진호 씨, 하일수 씨, 아, 상황이 참 난감하겠습니다.
네, 아, 상황도 난감하고 사건도 굉장히 복잡합니다.
네.
사건 정리할 때 자세히 들으셔야 됩니다. 사건 정리해보죠. 천구백구십칠 년 김진호 씨는 아버지가 사망한 후 상속받은 토지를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치지 않은 상태로 한국농어촌공사에 매도하고 등기를 완료했습니다. 이후 축사를 짓기 위해 다시 땅이 필요해진 김진호 씨는 친구 하일수 씨와 명의신탁 약정을 맺은 후 공사로부터 토지를 다시 매수했습니다. 이후 약정대로 김진호 씨가 돈을 갚았죠. 이천구 년 김진호 씨는 친구 하일수 씨의 명의로 된 그 땅을 로이어 조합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이전해 줄 것을 부탁했고, 하일수 씨는 요청대로 로이어 조합으로 등기를 넘겼습니다. 이후 조합장은 이 토지를 제삼자에게 매도를 했는데요. 이 사실을 뒤늦게 안 김진호 씨는 조합장의 행위가 잘못됐다고 항의를 했습니다. 하지만 조합장은 친구 하일수 씨와 계약을 했고 소유권을 넘겨받았기에 조합 측의 이번 계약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입장입니다.
자, 일단 사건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하나하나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복잡합니다.
예. 자, 일단 조합 측의 입장만 보면 사실 좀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자, 박보영 변호사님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네, 제 생각에도 조합 측의 주장이 굉장히 설득력 있어 보이는데요.
네.
어, 다만 이 사건은 상당히 많은 법리 검토가 필요한 명의신탁 관련 사안으로서 어, 각 당사자의 주장을 하나씩 검토하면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자, 주변에서 아직도 이런 명의신탁으로 이제 분쟁이 발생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도 많이 그렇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명의신탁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대부분 조세 회피를 목적으로 타인의 명의를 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특히 인구수에 비해 우리나라는 국토가 매우 좁기 때문에 과거부터 부동산 명의신탁이 빈번하게 발생하였고요. 그 과정에서 탈세, 법적 분쟁 문제들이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삼십일부터 부동산의 흐름이 한눈에 파악되도록 거래관계를 투명히 하고 탈세를 방지하고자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여서 어, 같은 해 칠월 일일 시행된 이후에 현재까지 시행되고 있습니다.
음, 저도 사실 언론을 통해서 부동산 실명법 요거 많이 들어봤거든요.
음. 네.
어, 그러니까 남의 이름으로 부동산을 등기하면 효력을 인정하지 않고 형사처벌까지도 된다.
음.
이 말씀이지 않습니까?
네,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그렇죠?
네, 어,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먼저 명의신탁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네.
첫째, 명의신탁자와 명의수탁자가 명의신탁 약정을 하고 부동산 명의를 수탁자에게 이전하는 양자간 명의신탁.
네.
둘째, 명의신탁자와 매도인이 매매 계약을 체결하되 등기 명의만 명의수탁자에게 하는 삼자간 또는 중간 생략형 명의신탁. 셋째, 명의신탁자와 명의수탁자가 명의신탁 약정을 한 후에 명의수탁자가 매도인과 매매 계약을 하고 등기를 하는 계약 명의신탁이 있습니다.
음.
음.
이때 명의신탁 약정은 모두 무효이고 어, 계약 명의신탁에서 매도인이 선의인 경우를 제외한 명의수탁자로의 등기 이전도 역시 모두 무효입니다.
네.
그리고 부동산 실명법상 명의신탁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억 원 이하의 벌금, 명의수탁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
오.
자, 그럼 우선 이 사건에서 김진호, 하일수 씨의 사이에 맺어진 명의신탁은 어느 유형에 해당을 하는지 또 약정이 유효한지부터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드라마에서 보면 천구백구십칠 년 이월경에 김진호 씨와 하일수 씨는 땅의 내부적 소유자와 매매 대금을 모두 김진호 씨가 책임지는 것으로 명의신탁 약정을 하였고요.
네.
예.
그리고 하일수 씨는 이러한 사정을 모르는 한국농어촌공사와 매매 계약을 체결한 후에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사일 본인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고 대출까지 받았습니다.
네.
음.
이러한 사실들을 보면 명의수탁자인 어, 하일수 씨는 명의신탁 약정 사실을 모르는 선의의 매도인과 계약을 체결한 후에 등기까지 한 계약 명의신탁으로서 명의신탁 약정은 무효이나 하일수 씨로의 물권 변동, 즉 소유권 이전 등기는 유효한 경우입니다.
오.
아, 김진호 씨와 하일수 씨 사이의 명의신탁 약정은 무효인데 하일수 씨의 등기 명의는 유효하다. 이해가 잘 안 됩니다. <laughs> 예.
네, 쉽게 설명드리면 부동산 실명법은 어떤 경우에도 명의신탁 약정 자체는 무효로 보아서 김진호 씨와 같은 명의신탁자가 매도인으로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를 유효하게 받는 방법은 원천적으로 봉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러한 사실을 모르는 그 한국농어촌공사는 명의수탁자인 하일수 씨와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등기상 명의까지 넘겨주는 등 물권 변동, 변동에 따른 거래 안정을 고려해서 예외적으로 효력을 인정한 것입니다.
음.
음. 아, 그럼 김진호 씨는 대내외적으로 이 땅에 대해서 그 어떤 음, 법적인 권리를 주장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로이어 조합을 상대로 해서도 법적 주장을 할 수 없다. 이런 의미인가요?
네, 실질적으로 맞는 말씀이긴 한데요.
네.
제가 이 사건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니 김진호 씨가 얼마나 억울했던지 어, 실질적으로 조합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결과 일 심에서는 패소를 했고요. 이 심에서는 승소를 했는데
네.
음.
대법원에서 다시 패소를 한 사건이었습니다.
오, 세 번의 재판의 결과가 다 다르네요.
오.
네.
왜 그렇습니까?
예, 김진호 씨는 일 심에서 한국농어촌공사에서 하일수 씨로 경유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부동산 실명법에 위반한 명의신탁이므로 무효이고 그에 따른 물권 변동 역시 무효라고 주장했었는데요.
네.
재판부는 공사로부터 하일수 씨로의 매매 계약은 삼자 간 명의신탁이 아니라 계약 명의신탁이고 당시 공사가 명의신탁 약정을 몰랐기 때문에 하일수 씨의 등기는 유효하므로 김진호 씨는 조합에 소유권을 주장할 유효한 권리가 없다고 보아 패소 판결을 하였습니다.
아니, 그럼 이 심에서는 김진호 씨가 승소를 했다고 하셨잖아요.
네.
어, 일 심 판결을 보면 승소가 매우 어려웠을 것 같은데 어떻게 승소를 하게 됐죠?
네, 일 심에서 패소한 김진호 씨는 이 심에서 축사 부지를 실제 자신이 소유하, 소유의 의사로 이십 년간 평온 공연하게 점유하였다며 민법 제이백사십오 조의 점유 취득시효 완성을 원인으로 한 소송을 진행한 것이었습니다.
음, 아, 이거 배웠었죠.
아, 네, 예.
점유 취득시효의 완성을. 야, 그걸 주장을 했네.
네, 이에 대해 재판부는 김진호 씨가 공사로부터 하일수 씨 명의로 등기가 경료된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사일부터 이십 년이 경과한 이천십팔 년 이월 팔일까지 해당 토지를 계속 점유한 사실에 대해서는 쌍방 당사자 사이에 다툼이 없었고
네.
음.
실제 매매 대금을 부담하는 등 소유의 의사로 평온, 공연하게 자주 점유를 했다고 보아서 점유 취득시효 완성을 인정하고 김진호 씨의 손을 들어주었던 것입니다.
네.
어.
자, 이심에서 김진호 씨의 주장을 법원이 받아줬는데 대법원은 그럼 어떤 이유로 또다시 패소 판결을 한 거죠?
네, 일 심에서 패소하고요. 이 심에서 승소한 사건을 대법원에서 다시 패소 판결을 하는 경우는 실무상 자주 있는 일은 아닙니다.
예.
그렇죠.
그만큼 이제 여러 가지 법리적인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대법원은 이 심에서 판단한 이유 중에 자주점유에 관한 법리를 오해했다고 보고 이제 원심을 파기했습니다.
어.
음.
그 내용을 보면 명의신탁자가 명의신탁 약정에 따라 부동산을 점유한다면 명의신탁자에게 점유할 다른 권한이 인정되는 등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명의신탁자는 소유권 취득의 원인이 되는 법률 요건 없이 그 사실을 잘 알면서 타인의 부동산을 점유한 것이므로 소유의 의사로 점유한다는 추정은 깨어진다고 판시해서 자주점유의 추정을 배척한 것입니다.
김진호 씨도 약간 좀 억울한데 구제 방법이 없을까요?
네, 물론 억울한 점이 있습니다. 그 이제 이 사건처럼 계약 명의 신탁이 인정되어서 하일수 씨가 부동산의 유효한 소유권자로 인정되는 경우에는 이제 명의신탁자는 완전한 부동산의 소유권자가 되기 때문에 어, 명의신탁자에 대해서는 그 부당이득 반환 의무를 지는데요.
음.
음.
이때 부동산 실명법에 따라 명의신탁자인 김진호 씨는 애초부터 이 부동산의 소유권을 전혀 취득할 수 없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명의신탁 약정의 무효로 이제 김진호 씨가 입은 손해는 이 부동산 자체가 아니라 명의수탁자에게 제공한 매수대금과 그에 따른 법정이자 상당액을 부당이득으로 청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음. 아, 지급한 대금과 이자만 해당이 되는
아.
네, 그렇습니다.
거군요.
음.
자, 그럼 김진호 씨가 형사적으로 뭐 고소를 하거나 주장할 내용이 없을까요?
네, 하일수 씨의 등기가 완전히 유효한 등기이기 때문에 어, 만약 하일수 씨가 그 김진호 씨의 동의나 허락 없이 뭐 조합이나 제삼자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격려했다고 하더라도 김진호 씨와의 관계를 보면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의 지위가 없기 때문에 횡령죄가 성립할 수 없고요.
네.
그리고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의 지위도 없기 때문에 배임죄 역시 성립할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형사처벌의 대상은 없다고 봅니다.
음. 예.
어.
자, 그러면 조금 다른 문제이긴 한데요. 만약에 하일수 씨가 소유권 이전 등기를 이게 조합이 아니라 어, 김진호 씨에게 넘겼다면 그것도 무효가 되겠습니까?
하일수 씨가 완전한 소유권을 취득한 후에 이제 매매 대금 반환 의무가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대금 의무의 가름에서 명의신탁된 부동산 자체를 다시 이제 양도하기로 합의하고 그 등기를 격려한 경우에는 그 등기의 원인이 새로운 소유권 이전 원인이 대물급여의 약정이기 때문에
음.
아.
이 경우에는 유효하다고 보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아우, 복잡하네요. 예, 일단 명의신탁은 무효다.
예. 무효다. 음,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laughs> 예. 자, 마지막으로 의뢰인 김진호 씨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명의신탁 약정이 무효인 이상 김진호 씨가 축사부지의 소유권자임을 전제로 한 주장은 받아들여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일수 씨가 토지를 공사로부터 매수할 당시에 대납했던 매매 대금과 그 이자 상당 비용을 부당이득 반환 청구로, 청구해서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김진호 씨로서는 세 번의 재판을 이제 진행하면서 굉장히 많은 소송 비용과 시간을 투자했음에도 실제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긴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법률 문제가 생겼을 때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승소 가능성을 면밀히 검토한 후 소송에 임하셔야 김진호 씨와 같은 큰 손실을 예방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